해주
뭘 해줘?
요즘 회사 다 경력 인정 해주잖아 군대.
해주지 않아요?
경력 인정은 안 해주지.
안 해줘?
경력 인정은 안 해주지.
어, 원래 다 해주지 않나?
근데 우대사항은 좀 있지. 채용할 때 좀 우대사항이 있지. 근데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은 월, 연봉이 적어.
맞습니다.
어, 그런 그런 우대사항은 있지.
음. 사이드 열렸다. 나이스 까비.
결국 올 거면서 왜 이렇게 뻗팅이는 거야?
아, 나 한 입만 줄래?
이거 이거 해. 어.
나 아직 안 먹었는데.
너 이거 잘하잖아.
버터 찍어.
잠깐 또 뛰게 되면 어떡해.
난 내가 여기 안 나올 수도 있다. 꺼내온 거야.
어, 안 나와.
승범이가 토끼 때 제일 편한 것 같아.
승범이 톱을 안 뛰었는데 오늘?
승범이 이제 국민을 전향했어.
어, 공미로 전향했어.
정신이. 저 많이 내려오더라고.
어.
아 good.
야, 좋아.
아 승범이 형 진짜
승범이가 진짜 많이 늘었어.
음.
지금 톱 누구야? 승재?
응.
혼자 술 먹었지.
응.
5시까지 먹고 왔다는데?
여자랑 먹었다는데?
여자랑.
먹고 나오네.
3만 없나 보지.
이 새끼 패스가 은근 구려.
많이 구려, 오늘.
동선은.
형 근데 드로잉 파워를 불어야 될지 안 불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불어. 확실한 건 물어, 확실한 거. 애매하면 불지 마. 걔 좆같이 던지는데 안 무섭잖아.
형아, 너 그때 술 먹고 못 나온 거야?
좀 많아가지고.
나?
어.
아니야, 나 그때 밤새가지고, 이틀 밤새가지고.
왜?
몰라.
그냥?
그, 뭐 일이 있었어.
비밀이야?
비밀은 아닌데 기억이 잘 안 나. 밤새는데 어떻게 기억해?
아니, 뭐, 사연이 있었을까?
아니, 그 전날은 놀다가 밤을 샌 건 맞는데, 그 다음날은 뭐 때문에 밤샜지?
잘 끊었다. 아 까비.
저 돈으로 못 뛰냐? 다치면.
수술 존나 아팠을 텐데.
옆에 옆에.
아 여유가 있다.
아 까비.
이번 쿼터에서 확실히 찍누 해야 되네, 찍누. 그지?
응. 상대 지쳤어.
그래서 인원풀이 여기보다 안 나오니까 계속 같은 사람들이 뛰어야 될 거 아니야.
됐다. 까비. 압박 좋고.
이거 진짜 됐잖아, 이거. 이거 따야지.
외질이가 좀 차.
맞아, 저, 저 사람이잖아. 8번.
8번?
10번인가, 10번, 10번.
저 사람 1쿼터 했어?
어.
아 저기 다 뛰지.
13분 나오셨대.
음.
오.
딱 그 11명에다 주심까지, 주, 부심까지 볼 수 있는 정도네.
사이드.
음.
아, 아깝다.
근데 진짜 13명 안 나오면 좀 민폐이긴 하겠다. 주심을 계속 우리가 봐야 되니까.
많이 힘드네.
응.
야, 이름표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해. 우리도 그래서 15명 이하로는 안 가려고 하잖아. 계속 용병 구하고.
근데 만약에 매칭을 이미 잡았어. 근데 인원이 적으면 어떻게 돼?
어. 적은 적이 없잖아.
아니 그래도 그 그런 적 있을 거 아니야 나중에는.
힘들어야지.
아 근데 용병 구하잖아 우리는.
아 용병.
우리는 열, 13명, 14명 이렇게 투표하면은 용병 구하고.
용병이 무조건 있긴 하다.
음.
근데 지쳐가지고 쟤는 압박을 못하네.
아 근데 어떻게 구하는 거지?
근데 진우도 강남대야?
아니?
아니요, 저랑 동네 친구예요.
아, 너 너가 처인구 살았어?
예, 예, 예.
아 진짜? 용인 사람이구나.
인사. 아, 까비.
너가 아는 친구 중에 처인구에 누가 제일 잘하는 거야?
최고.
처인구, <laughs> 처인구에서? 잘하네.
나이스, 나이스 아빠, 나이스 아빠!
야, 형아 민재는 안 나온 지 진짜 오래됐지?
민지? 그랬던 것 같은데?
문제는 당직이라는데 맨날. 그리고 참여 눌러놓고 맨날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불참 두 번 했잖아.
세 번이면 끝이야?
동동에 돈 많이 벌어줬어.
원래 두 번이면 끝인데 불참비 내고 할 의사 있으면 한번 유예해주긴 해. 그렇게 해서 순호랑 민재 유예해줬지.
스노.
스노 스노.
못하니.
근데 조만간 물갈이 한번 해야 되지 않겠냐?
어.
팀의 기강을 위해서라도.
나동규 잘라.
다른
응. 그게 안 나오잖아.
또 너가 찍거나 애들 다 말해.
최고. <laughs> 김영, 아 김영지 있어야 돼. 김영지 있어야 돼.
이거 필수야.
오늘 안 나온 사람 누구 있지 또?
서- 지서연.
아 지선이 지금 부참 받아야겠다.
지서연 한 명밖에 없어. 안 남아서.
아, 태호 형 진짜 좆된다.
뭐가 좋대?
이거 잘한다.
잘해요.
태우 근데 피지컬이 좋잖아. 빵이.
아, 빵도 좋고.
그리고 자신감 있어.
어, 나이스! 까비.
안 뛸 거고?
응. 방금 10분 전부터 강성민한테 언제 끝나냐고 물어봤어.
재미없어? 재미없어서 안 뛰는 거 아니지?
아 힘- 힘들어서 못 버티러 오랜만에 뛰니까.
오늘 날씨 괜찮은데?
그러니까 오늘 날씨 괜찮은 편이야. 해가 안 떠 있잖아.
너무 안 뛰어. 나 평소에 너무 안 뛰어서
시혁은 부상?
음.
씨발 맨날 부상.
진짜 효군이 진짜 유리몸이야.
아 그러니까 나 러닝 그게 에바야. 맨날 뛴 게. 아니, 나는 근데
나 또 언제 뛸 거야? 러닝 이제 안 할 거너?
아니 해야 하긴 해야지. 근데 나는 그러니까 조금만 좀 무리 무리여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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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더 크게 다칠까 봐.
아, 너 4쿼터 뛸 거잖아.
또 껴주면 뛰지.
저렇게 재 재섭이처럼 미,
아, 그래서 못 뛰면.
방금 방금도 안 껴주면 못 뛰어.
재섭이 진짜 축친놈이야 저건. 말 안 되지. 쟤 뛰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이유민이냐 아니면 재섭이냐? 축친 축친놈.
재섭이지. 재섭인 것 같아.
그래?
내 생각에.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미친놈들이.
이유민도 진짜 또라이야.
아 유민도 또라이지.
쟤는 잘한다.
그러니까 이유미는 축구를 사랑하는 거고
근데 후민이는 손 저, 저렇게 훨씬 박았으면 당분간 안 뛰었을 것 같긴 해.
재섭이는? 아 유민은 떴을 것 같은데.
재섭이 축구 안 사랑해.
<laughs> 뭐야 그럼?
그냥 축구 좋아하는 거지 그냥.
아 그래?
응, 잘 차고.
사랑은 아니야?
어. 열정이 있는 거지.
아, 근데 이유미는 취미가 딱 축구 하나잖아.
응.
재섭이는 취미가 존나 많고.
뭔데?
캠핑.
그리고
지금 많이 해. 이렇게 복싱도 했었어 옛날에.
오버워치 대회도 보러 가는데.
복싱도 해 이제.
그래?
재섭이 여러 가지. 해. 근데 후민이 지금 딱 축구 하나잖아. 이번에 어디 갔다 왔어요?
제주도.
어?
제주도.
제주도
응.
또 갔어?
응.
3박 4일?
응.
그럼 금, 토, 일, 월?
응. 존나 맛돌이더라.
차 하나로 갔으면 두 대.
두대로 했지.
두 대로 해. 아, 두 대, 한 대로 하는 거 아니야?
네 시간인데?
근데 우리 그 숙소도 다르고 이랬어.
아, 진짜?
아, 각, 아 각자의 뭐.
나 한 대로 했어.
그래서 됐- 됐을 거긴 한데
뭐 빌렸어, 차?
난 K3. 후미 K5.
너, 너 K 뭐?
K3.
어.
그냥 무조건 싼 차야 돼.
K3.
어디서 했어?
이번에 어디서 했지? 땡큐.
아, 막 대기업 이런 데 안 했어?
응. 나 이제 안 해, 그런.
나 대기업에서 빌렸는데 한 번.
나도 근데 원래 그랬거든? 아빠 그 SK 할인도 되니까.
응.
근데
SK 엔카인가?
아니?
중고차가?
그 중고차 렌카지.
나이스.
자,
씨.
진우가 진짜 유리몸인데? 대가리 받고 잘 뛰긴 해.
진짜 빠따가 좋아.
어, 근데 진우 깡이 좋아, 깡이. 그렇게 해야 돼, 알아서.
아, 난 저렇게 안 돼. 나 빠따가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잡았다.
아니, 그냥 내줘야지.
잡았다.
재섭인 잡아. 재섭이 못 잡는 거 없어, 웬만하면.
오.
와, 홍승봉. 개쓰레기인데, 슛이? 승재는 오면 한번 혼내겠다.
진우 길게.
어제 힘써서 그래요.
섹스를 안 했는데, 뭔, 아. 아. 잭스를 안 했는데. 아, 씨발아.
아 죄송합니다.
겨울에 우리 워크숍 어디로 갈까? 봐봐. <laughs> 난 벌써 그런 거부터, 난 그런 거 하러 왔어, 여기.
아니, 몇 달 남았는데.
야, 나는 여기, 나 기획부장이야.
별로 얼마 얼마 안 남았어.
아, 적어도 가을은 돼서
아니, 지금부터 계획해놔. 가을부터 예약하지.
가까운 데가 좋긴 한데.
뭐, 지산?
와, 존나 좋다. 아, 근데 거기는 보드 타게?
응.
타고?
뭐 그렇게 해도 되고.
20명이서.
근데 여름에 한번 갔어야 되는 건데.
20명 좆된다.
여름에 한번 갈까, 그냥? 아니다?
여름은 아니야.
그러니까. 아, 여름에 물놀이 같은 거 한번 가면 좋잖아.
그치. 그때는
가잖아, 8월 7일에.
아 근데 그게 언더 게임이네.
어?
8월 7일에 가잖아.
8월 9일이야, 병신아.
아, 그게 그거지.
잘 끊었고.
병신 안 갈 건데, 너는.
너가 이러면서 맨날 가.
아, 나 근데 그거 해보고 싶어.
어떤 거?
계곡에서 어, 그 같이 타갖고 아, 어, 래프팅.
리프팅? 래프팅 래프팅.
그럼 계곡에서 하는 거 아니야? 강에서 하는 거야.
어, 어쨌든
계곡에서 하면 죽어.
이러면서 하면 진짜 진짜 필요 없는 새끼들.
강에서 난 빠지면 바로 뒤져.
야, 우- 우리 없으면 대한민국 불 누가 끄고, 대한민국 돈 누가 세고, 대한민국 아픈 사람들 약 누가 주냐?
우주 갈 때 비상 걸렸잖아. 진돗개 2호였나? 너가 4호고?
나 2조. 아 나 4조.
아니, 아, 나도.
어. 무슨 날벼락이냐 그게.
아니 근데 혜수야,
아파트에 어?
너 족같냐 너?
나?
응.
왜? 씨발, 갑자기 지랄이야.
이 스케줄 마음대로 그냥
아 그건 진짜 미안해. 아 근데 이게 내가 어쩔 수가 없어.
자신의 이익을 중요시한 거지 뭐.
아니 어떻게 이게 이 얘기야 직장 다니는 건데.
시작도 없이 벌려놓고.
이기긴 하잖아.
아, 내가 못 갈 수도 있어요.
와, 큰일 났는데?
아, 대기해봐.
아니 근데 직장에서 가라고 했다는 게
아, 근데 이미 스케줄 나올 거 아니야, 저거.
아니 아니야 25일에 바뀌어. 25일까지는 이, 이 팀인데
바꿔달라 해, 어떤 새끼한테.
쉽지 않아요.
Nice!
그걸 다 손댈 거 아니야.
Nice!
와!
Nice!
Nice!
와!
Nice 골! 어, 심재섭 8경기 연속골.
저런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데.
영찬이 지각비 입금했네.
남진호 good!
얼마?
5천 원. 지르군! 서비군! 동등군!
동네 큰아빠 이름 뭐라고?
동호 큰아빠? 완섭. 완이군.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응? 아니, 뭐 괜찮아. 동호 부심하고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저 빡, 빡,
아, 저 빵땡이가 씨발년. 동호 저 어떡하냐? 동호 어떻게 하고 싶어?
안 해요. 진짜 안 해요.
아내도 하고 싶다고?
네.
노라이네 이거.
어디 저걸 보고 그런 소리를 하지? 동- 난 동우처럼 좆같은 몸 처음 봐. 진짜로. 몸뚱아리가.
왜? 저
노골 아니야 노골?
Nice!
아 진짜로.
지원군!
아 씨발 너네 못 찍었잖아 개새끼야.
아 저 아니 저걸 보고 씨발 안 했어 하고 싶다 그러지 않아?
아 싸우고 싶단 말 안 했어.
아 그래?
아래도 하고 싶다고.
아.
Keep, keep, keep! 골킵!
어 진짜.
골킵!
뭐 뭐 뭐 뭐.
어, 키 맞으면, 아니, 아, 막, 아, 맞고 나가는데.
꼬킨, 꼬키인데, 상관없어.
왜 왜 왜 뭐 했는데?
꼬킨 제대로 안 맞나?
주심이 가야 돼 원래.
부심?
아,
아니 뭐 심판 말 들어야지 뭐.
까비, 까비. 아깝다.
심판 말에 항명하면 안 돼.
잠깐만.
이건 잡아야지 근데 이거.
잠깐만. 아, 나이스.
이거 먹었으면 말 안 돼.
주영이 똑같은데, 그거?
주영이? 주영이 근데 좋아하나? 키퍼하는 거?
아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안 좋아해? 좋아하는 거 같던데?
그냥 하는 거 같은데? 주영이 그냥, 아, 그래.
아니 주영이가 허리가 아프대.
그래서 키퍼를 못 하는 거야 아니면?
그래서 접었대. 그래서 이제 필드로 바꾼 거래.
어. 주영이
근데 잘하잖아 키퍼를.
야, 병기보다 주영이가 나은 것 같긴 해.
훨씬 낫지.
응.
아, 병기는 일단 안 나와.
됐다 진우야 가자.
잘하고 자시고 그냥.
그렇긴 해.
이강인처럼 되네, 진우.
대가리 맞고?
응.
어 이번에 레알 대 PSG 봤음?
응. 근데 10분 남았잖아.
PSG 4대
<laughs> 10분 남았잖아 이강인.
아 근데 4대 0으로 이겼던데?
어, 근데 PSG 또 우승하면 돈이 얼마냐, 이거 올해.
아 근데 진짜 존나 잘하긴 해 걔네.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이번에 첼시가 우승해야 돼요.
뎀벨레 주사위 6만 터지고 있잖아 지금.
비티냐 존나 잘하고 두레 잘하고 근데 자 맞아
걔, 걔 존나 잘하는 흐비차.
흐비차가
맞아
이번에 짤 봤거든?
미쳤어요.
어 뒤지더라 걔
음바페랑 그 릴스에서. 와, 되더라.
근데 음바페 나가자마자 바로 treble 박는 건 뭐냐?
흐비차 수비 가담도 존나 해.
진짜 맞네 음바페가 음바페가 문제야
그 음바페 들어가자마자 레알 우승 하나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너- 너무 슈퍼스타라 그래
그 새끼가 존나 기레기예요.
PL 우승했나? 레알? 아 그 PL이래. 라리가?
라리가요? 라리가 저희가 우승했죠.
어 바르샤가 하지 않았어?
저희가 우승했죠.
바르셀로나?
네.
야말 거기 개또라이잖아 그 새끼.
야말 근데 느낌이 좀 쎄한 게 사생활이
정말, 정말 스캔들 났던데.
야 저 새끼 뭐야
오
세상에 그러면 좀 어때? 축구 잘하는데.
충분히
뭔 스캔들?
뭐, 뭐 했는데?
걔 여자친구 있잖아
그 그 그, 이, 이비자인가 어디 섬에서 이제 섹스 섹스 파티 아 젝스 파티
서른 몇 살이 자기랑. 어, 맞아, 맞아.
부럽다
대, 대전 이비자?
예.
이비자 클럽?
예, 안타까워요. 근데 뭐 잘하기만 하면 되죠. 뭐. 호나우지 호나우지뉴도 맨날 막
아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아, 뭐 징계 먹었어 그래서?
징계 안 먹어줘요. 이제 잘못된 건
이 진짜
그게 왜 징계야?
아니니까요.
누가 때 감독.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파티니까.
그 야말 인정 안 해. 사실 무근이래.
근데 그 새끼 어리잖아.
그렇지.
아 미성년자네
응.
매성연자?
아 이번에 그 스페인 나이론 성년이래요.
아 그럼 안
그래가지고
아, 스페인 나이 성년 몇 살인데? 걔? 걔 고, 엄청
열
18?
어리잖아 걔.
열여덟인가?
근데 라, 야, 라민 야말이 18도 안 되지 않아?
18걸?
06년생 아니야?
아 그럼 성인이네 한국
어, 뭐 이번 연도 딱
아, 0,
나이로.
07 07.
06년생이 아니고 07.
아 그럼 미성년자네.
한국 나이로는 미성년이에요.
동생 존나 애기던데?
개 귀여워요.
아 근데 씨발 와 19살이 이비자 가서 씨발 스캔들?
까매가지고.
너도 19살 때 우리 초당구 앞에 빵 자판기에서 조도환이랑 시비 걸렸잖아.
18살이었어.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그게 스캔들이야 근데?
아 현지 그때 현지랑 그 있었어.
아, 그 둘 사귀었나?
둘이 사귀었지 결국 걔네는. 그 안에서 화나갖고 걔 빵 뽑고 있는데 뒤에서 조도환 누가 사과하고
아니 아니 영상이 너무 빼는데 하지 말라고.
아, 이거 알려줘. 궁금해.
이렇게 비방으로.
비방으로 얘기해줄까?
디스코드로.
오케이.
아깝다.
디스코드는 아니고. 끝나면 바로 알려줘. 궁금해.
3쿼터 1분만 뛰고
나도 3분.
뛰자 마지막.
어, 호강 근데 뛰는 걸 못 봤는데 왜 힘드냐?
야 이 병신 새끼야.
강의 MOM이었어, 그 종혁이.
뛰어야 힘들어? 아까 내가 중거리 슈팅 못 봤어?
아니 개 개지링 했어요.
봤지 개족 같은 거.
그때 맥이 있어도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그런 식으로 찼어? 어디다 힘주고 찬 거야?
아니 떴어 그냥.
힘을 뺐어?
아니, 떴어 그냥. 너무 세- 너무 내가 나도 급하게 쳤어.
강성이 잘한다.
나이스 오버랩.
와우, 강성민.
바로 올려라. 나이스.
Wow!
아.
Nice! Very good!
Nice nice.
근데 동동FC 뭐 뭐지? 뭐 누구냐고 물어봤다는데 다들 저기 다 단대에서.
홍진이 팀이라면 안 되나?
그러니까
단국대 팀만 되는 거야?
그건 아니지. 단국대 학생이 되는 거지. 상관없으니까. 럭비부 형님 몸 존나 멋있다.
아, 누가 왔어?
파, 팔은 존나 까만데. 어, 형준이한테 물어봤잖아.
어.
어, 뜬다. 싸움. 존나 잘하겠다.
그러니까 아까 동우랑 동우랑 그 얘기했었거든.
쟤는 한 쟤는 한국인 맞아요?
응.
럭비부가 그거냐 유도부가 그거냐.
유도부.
네 유도부죠 형.
무조건 유도부지.
유도부죠.
나 그 얘기했거든.
어.
김동우는 아니 싸움 말고 이게 뭐
뭐
스트렝스? 힘?
체력이나 이런 뭐 힘 이런 거.
힘?
그거는 모르겠다.
그건 모르겠다.
피지컬.
아 유도 같은데요 형.
나도 유도라고 생각했거든.
피지컬?
놓치면 피지컬.
쟤네도 체력 존나 좋잖아.
아 유도도 유도도 헤비급 애들 보면은 다
존나 뛰어다니는데.
유산소로 하면
만나요.
그러니까 럭비도 이제 체력을 존나 요한다며.
럭비가 없지. 유도는 그 줄타기 훈련으로.
근데 유도는 완전 무산소잖아. 이게 지들끼리 엉켜서 몇 분 동안 해야 되잖아.
그래도 그래도 레슬링이 짱인 것 같아요.
레슬링은 진짜 넘사야.
걔 개넘사예요 진짜.
그럼 심권호랑 맞짱 떠서 못 이기냐 너?
절대 못 이기지.
형 심권호가 양준혁도 제가 봤을 때 그때 져준 거예요.
레슬링 진짜 넘사야. 그거.
실제로 했으면은
UFC에서도
나 이길 것 같은데?
목 뽑았을 걸요 형 진짜.
레슬링 다 이겨.
바, 그냥 밭다리 걸면 되잖아.
안 넘어가죠 형.
응?
야 여중딩 선출한테 레슬링 선출한테 우리 지냐?
아, 이기지 걔는.
여고딩은?
이기지.
<laughs> 야 아리스 여자 존나 아파.
그러니까
아 근데 여자는 이겨요.
여자도 이기지 않을까?
여자는 그냥 이겨요 진짜.
우리 아 그거는 모르겠어.
복싱 선출 여자.
그럼 여자 축구 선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복싱 선출인데 룰이 복싱이면
아유 아니 진짜.
어 롤리 복싱이면 지지 우리가.
지는데 아 그럼 지지. 근데 이제 MMA면 이기지.
복싱은 잘해 여자들은.
근데 여덟 살 때부터 했는데 고딩이야.
아 그러니까 복싱은 져.
아니 근데 그냥 진짜 죽을 각오로 싸우면 여자는 어떻게 해도 절 아 뭐.
근데 일단 여자랑 싸우는 생각만.
진짜 아마 아만다 누네스급 아니면은
아 근데 그런 그럴 것 같기도 해. 우리가 진짜 죽을 각오로 하면.
론다 로우지한테는 지지 우리가.
론다 로우지 아만다 누네스 이런 애들한테는
걔는 우리가 걔는 걔는 못 이겨 우리가.
아 근데 복싱 룰이면 지는데 야차 룰이면 이긴다고?
야처럼 개바로 줘요.
근데 론다 로우지 빼고
론다 라우지.
론다 로우지 막 아만다 누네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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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김연아, 손연재 김연아랑 야차하고 싶다 2대1로.
아 됐다.
김연아 손연재랑?
어.
니가 질 것 같은데?
아 노를무드로 그냥 링 안에서.
질, 어, 질 것 같아.
너가 무조건 이겨.
져. 아, 무조건 져.
아 싸움 잘할 것 같아.
아니, 뭐 여자는 뭐 장애인인 줄 알아.
아니 김연아, 손연재를 개새끼야 내가.
어, 너, 너 못 이긴다니까?
아니 개새끼야 리듬 쳐.
이
아 형 이거 근데 올리실 때 이거 음소거 하고 올리실 거죠?
아니야. 그래 안 하고 올려.
이거 그런 거 없어 그냥.
아 리듬 쳐주면 내가 이거.
응, 뭐.
아 허광이 무조건 이겨.
옵사이드.
싸워.
노업인데?
못 이길 것 같다.
500. 왜?
둘이 역, 둘 다, 그 둘도 죽을 각오로 싸우면.
아, 난 누가 이길 것 같은데.
누구요? 김연아 손연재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결국엔 이게 한 명만 죽일 듯이 패면은 한 명이 쫄아.
아 형.
그 코리아 갱스터 못 봤어 그거?
형, 이 새끼 싸움, 이 새끼 이런,
2대1?
그럼 남은 한 명이 나 그거
아 태어나서 싸움 한 번도 안 해본 새끼가 뭐, 씨발 이론은 씨발.
아니 나 영상을 많이 봤어. 그 2대1 맞짱 뜨는 거 야차를.
그럼 김현재, 손연재, 신유빈.
김현재 누군데?
아, 아니 김 김연아, 손연재, 신유빈 3대 1로 나
김연아.
아이 씨발 무조건 이기지.
철장 매치, 철장 매치 죽어 나가면.
어 이겨.
아 대신에 대신에 신유빈 탁구채 있음.
아 이기지.
아 그러면 저 지지.
오. 그렇지 저렇게 빵으로 부딪히는 건 저런 거 진짜 중요하지.
몸싸움.
음.
하나 우승.
압박 좋다.
진짜로? 지금 지금 1등이야?
야, 폰세는 근데 원래 근데 올스타가 1이닝만 던지고 내려가냐?
전반기 다 서로 다 나와야지 여기서 나올 사람들.
어, 다 1이닝 던지고 내려가더라고.
살다 살다 하나 우승하는 거 봐.
언제 언제 2부야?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근데 그냥 그
아 목요일부터 목요일. 후반기.
그래?
4.5게임 차면 거의 뭐 우승에 확 근접하지.
근데 하나가 잘해. 투수가 존나 잘해.
나도 이제 보면 놀라. 이제 원래 자기 팀 인정 못 하는데 어, 이제 인정해.
그 역, 역전을 존나 하던데? 아까 1, 2점 차이도 이기잖아.
잘하는 팀.
김서현이 크냐?
그냥, 그냥 투수가 잘해.
걔도 크고 아니 다 잘해 그냥 다 이제
그래 잘하지.
상백이 빼고.
아 근데 진짜 하나가 우승하는 거 봐.
못하던 새끼도 잘하는 거 이제 팀이 잘하니까.
진짜. 아.
걔 누구지? 투수? 여- 외국인 용병?
폰세.
라이스랑 폰세.
아 폰세. 폰세가 존나 잘 던지잖아.
음.
어, 라이스 잘해.
폰세는 내년에 보기 힘들 것 같아. 11승 0패인데.
걔, 걔 누구지? 문현빈? 걔 존나 잘하더라.
음, 아 걔도 미쳤지 걔.
안우진은?
아니지.
이번 연도 복귀한다.
아니지.
아 우리가 근데 하반기 아, 안 웃으면
아 형 근데 진짜
효근이랑 같은 길을 걷는 사람이잖아.
안 나. 올해.
학교 폭력.
아 형 근데 진짜 안우진 같은 애는 정상 참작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요?
응. 그럼.
무조건 되지 그거는.
아니 너무 잘하는데 솔직히.
야, 아까워.
아니 아니 진짜 일본 전에 일본 전에 곽빈 낼 때마다 저는 안우진 보, 너무 보고 싶어요 진짜로.
응. 안우진은 좀 아쉽긴 해.
박비는 그냥 죽여야 돼.
학교 폭력 이렇게 큰가?
스포츠 문화에서 그냥 민심이 안 좋잖아. 이게 거기 걔네들 신경도 안 쓰는데 대중들이 지랄을 하니까.
아니 아니 걔가 그 정도면 진짜 예전 옛날 야구했던 애, 예- 옛날
솔직히 강백호도 그 정도 아니잖아.
그치 스포츠 아니지 뭐.
야구했던 사람들 그냥 싹 다 은퇴시켜야 돼요 진짜로.
강백호는 메이저 재능은 아니지 솔직히 이제.
아니 그건 맞는데 강백호도 그 정도 욕 먹을 짓 아니잖아. WBC 이런 것도.
아
아, 이거 껌 씹는 거?
어.
그거는 해프닝이니 어려서 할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씨발 박찬호가 그냥 담근 거지.
해설로?
저런 모습은 안 돼요.
어, 다 끝났다 그거.
씨발 껌 좀 씹을 수 있.